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세련된 잭앤질 여성 샌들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7cm 굽으로 다리 라인을 살려주는 JB2450 스트랩 샌들을 지금 바로 50% 할인된 가격에 득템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4위입니다. 소보제화 키높이 레이스업 쿠션 스니커즈가 놀라운 가격으로 70% 할인된 10,320원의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 부드러운 쿠션감과 4cm 키높이로 자신감 up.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착한구두 리버티 베이직 플랫 슬링백. 편안한 착용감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당신의 발걸음을 더욱 가볍게 해줄 거예요. 지금 36% 할인된 특별한 가격 29,280원에 만나보세요. 원가 45,900원. 2위입니다. 소보제화 라이튼 샌들힐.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았어요. 세미스퀘어 디자인과 7cm, 9cm 굽으로 다리 라인을 예쁘게. 여름에도 발 편하게 신을 수 있는 매력적인 샌들을 45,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여성스러운 큐빅 장식과 골지 디테일이 돋보이는 착한구두 슬링백 뮬. 지금 20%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편안한 착용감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발걸음을